뭐지, 이 초록색? 리튬인가?
건조함 행성. 저기로 정했다. 착륙. 졸라 건조해 보인다, 진짜. 어우, 야. 오님 저거 막 모래 폭풍 있는 거 보임? 개토 나오는데? 일단 내려봐야겠군. 그냥 화성인데, 여기.
헐, 여기 수지밭 있군요.
어디 있어요? 수지 캐오셔야 돼요.
우리 지금 미친, 이거 뭐야? 님, 빨리 타셈! 이상한 거 돌아다님. 미친! 씨발. 빨리, 빨리, 빨리 타세요, 타세요, 타세요. 아, 미친. 이상한 가시공 굴러다녀, 여기는. 아, 미친, 개 아프네. 한 방 더 맞았으면 뒤졌음.
수지 밭이네, 여긴.
아, 미친, 뭐, 개 그지 같은 게 다 있어. 님, 툰트라고, 툰트라. 아, 졸라 아프네, 진짜. 딱 봐도 졸라 추워 보이는데?
되게 많이 만드셨네요.
어디 들어오셨길래?
저장소가 언락했는데 또 언락됐어.
그냥 빌림 따라 타서 들어왔는데?
저희 거기 없음. 다른 행성에 있음.
에잉?
아니요? 뭐지, 여기 눈도 있음, 님.
기지 우주선 타야 돼.
어떻게요?
우주선에 타셔야 돼요.
그 타고 처음에 같이 떨어진 거?
아니, 그거 말고.
우후.
일단 기다려. 여기 자리 좀 잡고 저 데리러 가겠습니다.
헐, 가시 같은 게 날아다님.
왜요, 왜? 뭔 가시?
가시, 가시 같은 게 막 돌아다님.
불 파야 될 듯?
님. 여기, 빨리 여기 큰 우주선 앞에 서보세요. 여기서는 좀 안전하게 인증샷 찍고 갑시다. 저기 연구자료 거의 개 많네. 자, 서보세요. 예, 여기 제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서보세요, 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하나, 둘, 셋 하면 2번 누릅시다. 하나, 둘, 셋.
이제 피신처럼 만들어놨으니.
<laughs> 이번에 1번 누를게요. 하나, 둘, 셋. <laughs> 타죠? <laughs> 개 귀엽네. Yes. 이거 카페 올릴게요. 오케이, 2류.
연구자료가 많네. 여기 자원의 보고하냐, 완전. 슬슬 기름이 후달리네요. 이제 목적지로 가야 할 때.
우리 연구대 있나요?
찾았다.
있구나.
우, 위성 지나쳐서. 오, 여기 뭔가 좀 수상해 보이는데. 뭐, 아니면 또 일단 착륙을 시도해 볼게요. 일단 닥치고 착륙. 오, 대기 있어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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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와, 씨, 개징그러. 뭐 이상한 거 개 많아. 네, 일단 다시 이륙할게요. 내리지 마봐요. 착륙 지점이 별로 좋지 않군.
구리가 있어야 되네.
여기가 좀 낫네요. 일단 내리시죠. 잠시만요. 기다려보세요. 내려가는 길 만듦. 개 빡센데. <laughs>
아니, 이게 뭐야?
저거 분홍색 이상한 둥글둥글한 거 말씀이신?
이거 지하에 굴러 떨어졌는데
가까이 가면 안 됨! 가까이 가면 안 됨!
예.
님, 저 가까이 가면 안 돼요. 그거 말고, 그거 말고. 예.
빨간색 성게 같은 게 막 쫓아오는데.
예?
님, 여기 연구자원 개 많네요. 여기 전진기지 펴죠. 제 외계 식물 있는 곳에 가야겠다. 저거 없애가지고. 아, 아니네. 없던 게 생겨났네. 없던 바위가 생겨남. 모래 폭풍 분다. 아씨, 이거 왜 이렇게 다 울퉁불퉁하냐, 여긴 또.
씨발.
Yes. 아, 저기 괜찮다. 님 따라와 보세요. 여기, 여기. 짜란. 기다려보세요. 여기 좀 깎고. 이런 폭풍도 피할 수 있어.
개이득인 부분 인정합니다.
알루미늄. 알루미늄 없나?
불묘지에도 낮은 오겠죠?
금우지에 낫이요? 낫 있는데?
음.
님 여기다가 수지 놔주시죠. 수지, 수지, 수지. 님 갖고 오신 거.
어, 맞다.
네네네, 놔주세요. Good. 잠시만요, 대기. 님 여기다가 수지 하나 놔주실래요? Good. 여기 수지 두 개 박아줘요. 여기, 여기. 오케이. 제가 또 태양 전지판을 갖고 왔죠. 아니, 원래 여기 달려고 갖고 온 거. 잠시만요. 이건 또, 여기다가 수지 하나 놔주세요. 여기다가 수지 하나 놔주시고. 됐다.
다시 들어옴?
잠시만요. 다시 키는 중.
얘 광산이 없는 것 같아요, 님. 잠시만요. 땅을 여기서 대각으로 파볼게요, 제가.
대만인도 데리러 가야 되니까.
아, 진짜요? 어디요? 아, 네네네네네. 님 빼요, 빼, 빼. 산소줄 연결하고 있어요, 잠만요. Alt 누르시면 땅 생성 가능함. 꼭 누르시고 계셔야 돼요. Yes. 잠시만요.
오케이, 다시 돌아왔음.
어디 계세요?
지금 지구요.
대마님 좀 찾아보시죠, 대마님.
네? 이건 아무것도 아님. 저 검은색은 석탄임.
대마님?
네.
어디 계세요?
이거 뭐야. 기지 같은 데 있는데요. 님들 만들어 놓은.
햄스님을 찾아보시죠, 여기서.
아!
저 있으시네. 뭐 엄청 많이 있는데?
찾으면 둘이 같이 계세요.
<laughs> 차 타고 계심. 헐,
뭐야, 뭐야, 뭐야.
아!
뭐야, 뭐야. 이상한 데로 왔는데?
똥으로 그 못 파는 단단한 거 뚫으면 되겠네요.
차가 뒤집힘.
Yes. 착륙합니다.
아, 설마. 여기 햇볕이 안 드나, 설마. 이 태양이 없는 곳은 아니겠지.
착륙 중.
여기서 뜨고, 다른 행성 또 가보실래요? 여기 일단 놔두고. 잠시만요. 여기 왜, 이거 모르겠는데 태양 발전이 안 되네, 여기선 또. 님 여기 뭐더라. 다시 오시면 출발할게요. 그 우주선으로. 우주선 어딨지? 여기 있구나. 빌림은 어디서 막 하고 계세요?
저희 테란으로 돌아간대요, 지금.
뭐더라, 여기 열대 행성 가보셨어요? <laughs>
열대에서 저는 헬인 것 같아서 버림.
아, 졸라씨. 지하자원 아무것도 안 나와.
오, 돌 날라온다.
다시 해야지, 뭐, 어떻게.
님 잠만 내려봐. 여기서도 인증샷 찍고 가죠.
거래 플랫폼은 이게 방장만 해야겠네요. 안 보임.
예.
오케이, 김치 갑시다. 한 장 찍었어요. 가죠.
잘 있거라.
대만이면 어딨지?
지금 우주선 따라 타고 떨어지는 중.
아, 여기 왜 이렇게 힘드냐? 전 열대기라길래 막 우거진 그런 걸 줄 알았는데 그냥 개헬.
예, 씨, 떨어지고 있습니다.
건조함 병신이고 방사능은 그냥 헬이고. 아, 테라.
아, 오셨다.
진짜 테라가 좋긴 좋은데.
풍력발전기 다 어디 갔지? 저 있구나.
방사능 찍고 테라 돌아가면 될 듯. 테라 찍은 다음에 달 행성 한번 가보실래요? 달. 제가 달에다가 조금 만들어 넣었어. 오케이. 달이 제일 나은 것 같음, 테라 다음으로. 진짜 거짓말 치고. 건조함은 그냥 병신이고.
잠깐 담배 피고 오겠습니다.
오케이, 집 도착. 그래도 모든 행성을 찍고 왔네요. 그리고 살아 돌아옴. 아, 또 여기 착륙하네. 이거 조그만한 우주선 타지 마요. 이거 타면 우주선 부서짐. 큰 우주선이 날아감. 개 뼈아픔. 이거 열로 충전하고. 이거 티타늄 이거 그냥 좀 값비싼 재료인가? 교환용인가? 아, 진짜. 오케이, 님 이 정도는 됐음. 바로 옆 달로 날아가시죠.
윈치.
오케이, 옆. 님 하늘로 연결된 검은색 줄 보이셨어요, 방금?
아니면 어딨지? 담배 피러 갔나?
막 하늘 위로 높이 연결되는 거 못 보셨음? 그거 제가 날려먹은 우주선이요.
푸시.
헨스님 재련된 거 좀 챙기시죠.
Yes.
알루미늄 2개, 3개.
잠시만요. 여기 있어야 될 로보가 어디 갔지?
그,
로보 사라졌네. 로보 만들었었는데 사라졌으나. 예, 땅굴 안에 보시면 이게 요리조리 잘 피하세요. <laughs> 제가 조금 연결해놨어요. 님도 혼합물 있잖아요. 혼합물 한 통 있으시면 이거 혼합물 졸라 찾기 있는데 님 와보세요. 님. 아트쌤 와보세요.
아유, 또 튕김.
아,
네, 기다려봐요. 님 이거 tether 챙겨가세요, tether. 이거 T 누르시면, 아, 혼합물 게이드. 아니, 뭐에 맞고 자꾸 아파하는 거지, 얘는.
오셨나? 헨스님 오셨고.
Yes, 다시 왔어.
탑승하죠?
알루미늄 가져갔어요? 제 시체에서?
아니요?
어디 갔지? 내 튕긴 곳이? 알루미늄 4개 있는데, 거기.
뭐 없는데.
퍽. 아이, 또 튕겼어. 아, 세상에.
그 무결성 검사 한번 하시죠.
업데이트 되기 떴는데요? 아스트로니어?
헐? 그러면은 저장을 하고 끄죠. 게임 저장 중.
네, 잠시만요. 저것만 캐고. 더러우셔가지고 우주선 타고 계세요, 그럼.
아, 업데이트 돼 있던데, 진짜?
아, 제발 crash fix. 다른 건 몰라도.
업데이트 중, 업데이트 중.
53메가네요. 아, 이런. 뭐 패치된 거지?
그 크래쉬 패치, 그 패치 맞는
뭐,
크래쉬, 됐다!
것 같은데, 예.
야, 씨, 드디어. 야, 이걸.
피드백 good.
아, 저 잠시 근데 약속 있어갖고 아마 한 8시쯤에 올 것 같아.
헐.
일단 한번, 진짜, 예, 그거, 대만님하고 해보셔서 다른 분들 크래쉬 안 뜨는지 한번 말해주시죠.
일단 사서,
전 잠시 이만.
Yes. 오실 분?
Disconnected from your channel.
네, 사실상 21,000원밖에 안 하고.
됐다. 돌아가시죠. 그 타 계시.
어서 들어오시죠, 님들. 햄스님도 나가셔서 이제 두 자리 남음. 대마님도 다시 들어오실 거고.
Yes.
오이, 발 헛디듬.
테더가 왜 배치가 안 되지?
Good.
아, 버섯을 무슨, 아, 씨발! 아! 뭐야, 이게.
고통받지 마요. 그냥 일로 오시죠.
<laughs> 깜짝아.
빨리 제 서버로.
뭐야, 저거. <laughs> 깜짝아. 와, 지금 가시를 갑자기 팍팍 쏘네. 뭐지 했네, 또.
Yes.
오케이, 님 나가시면 돼.
예, 밑에 오시면은 탭 눌러서 탈 수 있거든요.
네.
자원
타시죠.
헐.
이렇게 되면 돼요.
헐. 괜찮아.
자원 뭐 다 떨구시고 나가셔도 돼.
갑니다.
님은 들어올 때마다 리겜이라서.
출동!
아, 괜찮다.